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말레이시아 입국할 때 좀 다른 사람들보다 좀 편하고 빨리 들어올 수 있는 거를 제가 깜빡 잊고 설명을 안 드렸어요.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그 엘오유 letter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격리 생활을 할 때 돈을 뭐 사천칠백 링깃을 내고 뭐 하겠다 그 서류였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가서 폼 작성을 하고 페이하고 다시 이미그레이션 가서 초 찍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그리고 그걸 또 다 하고 나와서도 사람이 이제 뭐 한 스무 명 정도 돼야지 버스 한 팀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스무 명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쵸? 또 말레이시아가 또 일처리가 그렇게 한국같이 빠릿빠릿하게 돌아가지 않거든요. 그럼 그게 보통 한 시간 이상 더 기다려야 돼요. 근데 보니까 이제 호텔을 미리 예약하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기다리는 한 시간 이상의 시간이 없어요. 그냥 끝나자마자 돈 낼 필요도 없고 엘오유 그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끝나자마자 그 이제 영수증 낸 거 있, 있거든요. 호텔 예약한 영수증. 그러면은 버스가 아니고요. 공항에서 픽업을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따로 대기하는 시간이 없겠죠. 그 호텔을 와서도요, 또 대기를 해요. 보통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섯 명씩 끊어서 나가거든요. 또 폼 작성을 해야 되는데 또 그 기다리는 시간이 한 사십, 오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 토탈 한 두 시간 정도를 이렇게 줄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자료 화면 띄워볼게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굿모닝 말레이시아에 들어가시면요. 어, 격리 호텔 예약이라고 치시면은 딱 나와요. 그럼 부트라자야 뭐 메리어트 호텔이 나와 있더라고요. 또 메리어트 호텔 같은 경우는 파이브 스타겠죠. 좀 더 비싸긴 할 거예요. 그쵸? 정확한 가격은 저도 모릅니다. 저는 이제 스탠다드로 그냥 왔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탠다드로 오는데 저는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다 보니까 그렇게 미리 예약해 갖고 오신 분들은 이렇게 기다리는 대기 시간 없이 그냥 바로 공항을 떠나시더라고요. 그럼 또 호텔에서 보내주는 픽업 차량이 있으니까 호텔 가서도 또 바로 들어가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모든 호텔들이 그렇게 예약을 하는 건 아닌 거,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 굿모닝 말레이시아나 뭐 다음에 굿모닝 말레이시아, 뭐 네이버에 뭐 마이 말레이시아에 들어가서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검색한 거는 상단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텔 예약을 하고 움직이시게 되면은 내가 이제 초이스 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겠죠. 근데 이게 이제 아, 씨 나인틴 그 격리기 때문에 모든 호텔들은 안, 안 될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몇몇 호텔들은 그 기본적인 충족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부트라자야 뭐 쉐라톤 호텔인가? 그거는 이제 확-, 확인된 거고요. 케이엘 쪽에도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뭐 좀 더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뭐 아이들이 있거나 뭐 이제 뭐 연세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돈을 조금 extra pay를 하더라도 좀 익스프레스 좀 빠르게 탁탁탁 움직일 수 있으면 그게 또 나, 나은 방법 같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그 먼저 나가시는 분들 보고 좀 부럽더라고요. 왜냐면 우린 계속 대기했으니까. 저는 이렇게 대기 시간이 긴지 몰랐었어요. 만약에 이 대기 시간이 이렇게 긴지를 알았으면은 저 같아도 예약을 해- 하고 들어왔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주더라도. 그런 거는 이제 만약에 이제 말레이시아 들어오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계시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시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뭐 대기하는 게 좋아. 솔직히 대기하고 기다리는 거 좋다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어 뭐 돈이냐 시간이냐 이거겠죠. 근데 상당히 오래 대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 뭐 급하게 찍어 본 건데 뭔가 약간 좀 빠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이제 여기에 말레이시아 이제 입국하실 때 시설 격리할 때 좀 빠른 팁이, 빠르게 들어올 수 있는 팁인, 팁인 것 같아요, 여러분. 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